네, 안녕하세요. 사운드 레인저의 권도일입니다. 오늘 제가 간식을 뭘 만들어 볼까 고민하다가 보통 사 먹을 수도 있지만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것도 굉장히 재밌어요. 그래서 오늘은 쿠키를 만들어 보려고, 초코칩 쿠키. 그래서 보시면 제가 준비해 놓은, 뭐 급하게 만들다 보니까 제가 재료들이 다 없어요. 그래서 음, 버터, 버터 있고요. 그리고 흑설탕이 없어서 지금 그냥 황설탕으로 대체했어요. 바닐라 extract, 이거는 제가 직접 담궜는데 꽤 오래된 거예요. 이건 이천십팔 년 사월 칠일. 제가 마카롱 만드는 걸 예전에 취미로 가지고 있어서 음, 그때 만든 건데, 저희 집에 중력분이 없기 때문에 중력분 대신 강력분이랑 박력분을 쓸 거예요. 두 개 섞었으면 중력분의 느낌이 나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강력분은 어, 식빵이나 바게트나 소보로 빵 만들 때 많이 쓰고요. 중력분이 면 요리, 파이나 쿠키, 케이크 만들 때 많이 쓰고, 그리고 박력분은 되게 소프트한 거, 카스테라, 파운드 케이크, 머핀, 마들렌에 많이 사용한다고 하네요. 음. 그러면 먼저 볼에 버터를 넣고 설탕과 소금을 넣고 섞는다. 네, 버터를 넣고 부드럽게 풀어준다. 자, 풀어주게 풀어줄게요. 음, 자, 버터를 조금 섞어주고 여기다가 이제 설탕, 설탕과 소금, 소금을 넣고, 음, 자, 소금 조금 넣어서, 음, 어설프죠? 네. 근데 여기다가, 어, 계란하고 바닐라 extract을 넣고 섞어야 돼요. 음, 계란을 넣어주고요. 바닐라 extract 두 숟갈 정도. 생각보다 바닐라 빈이 비싸더라고요. 저는 이거 처음 만들 때 깜짝 놀랐어요. 어, 바닐라 빈이 생각보다 가격이 비싸구나. 자, 넣고 한번 섞어줄게요. 쿠키를 사, 사 먹을 걸 그랬나? <laughs> 여기다가 이제 아까 준비한 중력분 여기서 넣어줄 거예요. 일단은 강력분을 이렇게 채를 쳐볼게요. 한번. 곱게 채를 쳐야지, 어, 부드럽게 잘 나와요. 박력분도 알갱이 없도록 손으로 잘. 여기다가 베이킹 파우더인데, 음, 베이킹 소다도 넣으면 좋대요. 베이킹 소다가 지금 없어서 베이킹 파우더만 해가지고 한번, 네, 두 개를 섞어주면 돼요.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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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선을 긋듯이 이렇게 해주면 잘 섞이거든요. 이렇게 반죽이 좀 나오죠? 여기다가 초코칩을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오, 엄청 많죠? 이게 백 그램이고 화이트 초코 이게 오십 그램. 딱 점도가 적당하게 끈끈해지는 점도가 나올 때가 있어요. 음. 자, 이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냉장고에 한 1시간 정도 넣고 그 뒤에 꺼내 가지고 본격적인 쿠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냉장고에서 숙성을 시켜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거를 몇 개 이렇게 뜯어 가지고 이렇게 일정 양을 잡아서 이걸 뭉쳐야 돼요. 동그랗게 이렇게 넣고 꾹 눌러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야, 이게 어떤 쿠키가 될지 궁금하네요. 자, 이렇게 열을 맞춰서 오븐에 온도를 백팔십 도로 해가지고 미리 오 분 정도 예열을 했어요. 오븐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백팔십 도로 십이 분 정도. 십이 분. 음. 꺼내볼게요. 와, 오, 잘 된 것 같은데? 오, 제 생에 처음 만들어보는 쿠키. 크기는 제각각이지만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이왕이면 커다. 아! 아, 뜨거! <laughs> 식혀놨다가 <laughs> 먹어야 되고. <laughs> 오, 잘 구워졌죠? 이거 보세요. 보세요. 자, 이 결을. 오! 네, 이것으로 싸운드 레인저 권도일의 첫 쿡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과연 어떤 음식으로 돌아올까요? 네, 뭘 하든 처음 <laughs> 만드는 걸 거예요. <laughs>